근데 저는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에 대해서 어느 누구를 특정 짓지는 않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예측하는 걸로 누구 아니냐, 누구를 특정하지 말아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일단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일단 제가 바라던 스파링은 성사가 안 되었습니다. 왜 안 되었을까는 두 가지 경우겠죠. 지금부터 제가 말을 굉장히 천천히 말씀드릴 겁니다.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한마디 한마디가 제가 더 신중을 해야 되거든요. 그리고 제가 왜 신중을 할 수밖에 없는지도 조금 뒤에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스파링이 왜 성사가 안 되었냐, 두 가지 경우가 있겠죠. 연락이 안 왔거나, 연락은 했는데 나 또는 상대방이 쫄았거나. <clears throat> 근데 어떠한 경우가 있었다고 그것도 제가 말씀은 못 드려요. 저는 2020년 9월 18일 16시부로 저 그리고 저의 시청자, 제 채널의 시청자분들에게 악성 댓글, 비방, 인격 모독, 패드립 등등을 하셨던 악성 악플러들을 고소하기 위해서 수원 서부경찰서를 갔습니다. 그래서 고소장을 접수하였고요. 고소 내용은 저한테밖에 안 되죠. 저에게 인격 모독, 그 다음에 비방, 악성 댓글에 대한 모욕에 대한 모욕죄, 그리고 또 나를 죽여버리겠다고 살해 협박한 것에 대한 협박죄 두 가지로 고소를 하였고 고소장 제출하였습니다. 근데 제가 몇 명을 고소했고 특정 지어서 누구를 고소했는지는 지금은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. 왜냐하면은 저는 고소장을 지금 현재 접수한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가 말을 막 아끼고 여기까지만 말씀을 드리는 게 저한테도 나중에 불미스런 불리한 상황이 발생이 안 될 거라고 생각이 되어서요.